우리 찍는 거야? 어디 찍는 거야?
여기 우리 찍고 있어요.
그래?
<laughs> 안녕하세요. 피디님, 저희 오늘 어디로 가는 거예요?
저희 오늘 서천 가요.
가자, 우린 가자.
Let's go!
그러면 무조건 Let's go!
피디님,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서천의 판교라는 곳이거든요.
판교? 판교 아세요?
뒤에 보시면 뭐라고 적혀 있나요?
네. 판교, 시간이 멈춘 마을?
판교. 사실 이게 판교가 아니고 동면이었을 거예요. 해 뜨는 마을. 옛날이라고 해서 1930년대 일제강점기 때 강제 침탈을 위해서 이게 만들어 놓던 철도를 만들면서 그때 당시께 그대로 있는 거예요, 지금. 8천 명이 아니라 10,000명 넘어지니까 이게 유동인구가 있었으니까 열차가 있으니까 여기가 이제 서천군하고 부여군하고 지금 보령시하고 세 군데 여기가 딱 접점이에요, 지금.
판교, 시간이 멈춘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당신은 근대문화유산을 고스란히 간직한 판교에서 6곳의 시간여행지를 스탬프 투어합니다. 먼저 투어에 성공하면 판교 옛 우시장의 전통, 판교 최고의 맛집에서 한우를 맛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저 나왔어요. 판교면 행정복지센터. 저기에서 시작하나 봐요.
저는 판교역이면 판교역으로 가야 된다는 거네요?
있을까요? 지도.
짜잔.
동일 주정장이 근처에 있을 거예요. 이거 아니에요? 동일 주조장? 간판이 없으니까 그거를 알지를 못하겠네. 여기 맞는 것 같은데요? <laughs> 여기 저 첫 스탬프를 여기서. 자, 동일 주조장. 예!
눈, 고석주 공원. 이쪽에 있어, 이쪽. 여긴 것 같아요. 아, 고석주 선생님은 논산태생이시네요. 논산태생이시네. 독립운동가네요. 그리고 저 앞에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파하셨대요. 찍었어요. 빨리 찍을게. 극장 왔어요. 피디님. 판교 극장. 아, 근데 옛날 극장 치고 진짜 여기도 정륜이 나온 것 같은데 미어도 다시 한번. 봉술, 검도, 쌍절봉, 지압, 기공박사 이런 것도 했었나 봐. 봐봐요, 그치? 똑똑똑. 매피고 <laughs> 일반 500원, 청소 200원이래. <laughs> 찍었어.
여기는 뭐 하는 데죠? 이렇게 문을 다들 열어놓으시고. 저거 뭔가 되게 옛 건물인데. 아, 저 스탬프, 스탬프! 피디님! 여기 오방학관 옛 정미소.
여기 있다. 오케이. 자, 들어갑니다. 오, 방앗간 정미소.
벽화거리 있네? 벽화거리. 안 보이나? 우시장 스태프 짜자잔. 피디님, 맞다. 정미소. 오, 여기 정미소야. 아, 장미사진관이네. <laughs> 장미사진관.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장미사진관. 가슴이 아픈 곳이다. 가슴이 아프네. 그래도 이런 걸 역사를 잊지 않아야 우리가 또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니까. 완료. 완성. 동일주주장 태 45. 여기 있어요. 오 방앗간 옛 정미소. 오시 집안의 방앗간. 여기는 그러니까 전통을 중요시하는 곳인 거예요. 횡재 만났어, 횡재. <laughs>
생각보다 이거 어렵네. 일본식 가오 장미사진관. 장미사진관? 여긴 뭐예요? 양은 군순덕. 눈으로만 감상한 아름다운 2층 집. 국순덕? 집집마다 이게 판교에는 그 문패에 뭐를 상징하는 걸 그려놨대요. 뭐를 그려놓은 걸까요? 문패마다 뭘 그려놨다는데? 봐봐, 저기도 또 문패에 뭘 그려놨어요. 나옥현, 김철환. 뭐가 그려놨다는 거지? 여기도 도토리가 그려져 있네. 도토리. 도토리가 그려져 있어요. 왜냐면 여기 묵이 유명하댔잖아요. 저 이제 미션 수행 끝나가는데요. 옛공간 끝장. 그래도 혹시나 또 여기가 전상가옥 장미사진관. 미션 완료! 자, 저희가 이제 미션을 끝내고 점검을 하러 왔는데요. 사장님, 고생 많으셨고요.
네. 아니요, 너무 즐거웠어요.
<laughs> 저희 점검 한번 해볼까요? 일단 스탬프는
짠.
아나운서님은 차갑게 냉면.
냉면을? 냉면을. 나는 육회비빔밥.
육회비빔밥.
고기가 소고기가 들어간. 와.
시간이 멈춘 마을! 서천군 판교로 놀러오세요.
서천군 판교로 놀러 오세요.